여기 계신 미스터 여러분들이 한국 남자 대학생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뭘까? 예, 궁금합니다. 한국 이 대학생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세미 씨는?
한국 대학생이요?
예, 한국의 남자 대학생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당구장.
아, 그래요. 오, 오늘 본 주제인데 이렇게 빨리 말씀하시죠. <laughs> 한국의 남자 대학생 하면 뭐가 떠오를까요? 첫 번째 이미지 화면 보여주세요. 아, 당구장이네요. 세미 씨, 생각지도 못했던 당구장.
네, 당구장이 와.
자, 미스터 여러분들에게 여쭤보겠습니다. 한국의 남자 대학생 하면 당구장이 떠오른다. 안젤라 씨.
네, 저도 남자 선배들이 항상 전화할 때는 어디냐고 물어보면 당구장에 있다고. 그래서 진짜 심한 선배들 중에서 너무 당구 좋아해서 결석 많이 했기 때문에 F 맞아본 적이 있어요.
오, 당구 때문에.
네.
유프레 씨.
맞아요. 점심 먹고 나서 남자들이 다 당구장 갔어. 그럼 2시 수업 다 늦게 와요.
<laughs>
네, 그러면 또 어떤 오빠들이 당구장에서 알바이트 했어요. 계속 학기마다.
가봤어요?
알바. 네, 가봤어요.
어떻게 쳐요? 자세 알아요? 당구 치는 자세?
아, 그냥.
볼링인데.
아, 당구장. 아, 당구만. 아, 저 포켓볼 좋아.
포켓볼.
네.
자세는? 아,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아, 진짜 특이하게 한다.
그래요? 후사코 사코.
네, 우리 충남대 학교 앞에도 많이 있는데 거기 가면 장갑까지 끼고 전문가처럼 하는 사람 있잖아요.
예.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렇죠. 자기 개인 그 큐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고.
요새는 되게 변한 것 같아요. 학교 주변밖에 아니고 학교 안에서도 당구장 생겨요.
진짜?
그리고 뭐 커피 그렇게 테이크아웃 했잖아.
네.
뭐 거기서는 당구대 하나도 조그만 하나 있어요. 그렇게.
예, 당구대가 있다. 학교 안에도 있을 수 있다.
우리 학교도 생겼어요.
그래요?
학교 안에 학생회관에서 당구장이 있어요. 근데 학생들이 거기 많이
캠퍼스 당구 클럽.
네. 그래요. 당구를 좀 치는 분.
한국 남자들이 좀 공을 가지고 노는 걸 고양이만큼 좋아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고양이.
근데 이제 또 땀이 나기 시작하면 암내부터 시작해서 이제 땀소주라고 불리는 이제 톡 쏘는 냄새가 있어요. 땀이 많이 나서 땀소주.
예.
그래서 그걸 하면 이제 대인기피증이 유발되거든요. 그래서
그렇지.
어쩔 수 없이 땀 안 흘리고 공은 가지고 놀아야겠고. 근데 많으면 좋고 사구 있고 포켓볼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당구장을 자주 가고 이제 예, 다 자주 갑니다.
땀 안 나고.
네.
오.
음료수 무한 리필.
음료수 무한 리필에. 베라 씨.
예, 저한테는 신기한 것 하나 있어요. 저는 1년 동안 당구장 있는 건물에서 살았어요.
어허.
그리고 아침에 건물 앞에 있는 쓰레기통에서 항상 요구르트통 많았어요. 그래서 왜 당구장에서 요구르트 먹어요?
예, 소화가 안 되거든요, 자장면이.
진짜? 진짜?
예, 싸고 이제 단가가 싸니까. 예.
근데 당구장을 남자들끼리 자주 가잖아요.
많이들 있죠.
근데 여자친구를 데려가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르쳐주면서 잦은 스킨십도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뒤에서 안으면서 이렇게 가르쳐요.
네. 그러니까 은근 손도 잡고.
솔직히 여자가 당구 치는 모습 보면 멋지다. 거의 다 그렇죠. 왜 멋있어요? 왜? 솔직히 손밑당구.
자세를 보면요. 되게 뒤에서 도와주고 싶고요. 그리고
뒤에서 뭘 도와주시겠어요?
이렇게. 그리고 약간 남희석 씨는 지금 머리가 커서 잘 안 보이는데 여자분들은 잘 보이잖아요.
예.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치는 거야. 막 이렇게 가르쳐 주기도 하고. 그리고 또 잘 치는 여자는 별로 매력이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못
오히려. 저 당구를 한 번도 안 쳐봤어요.
저도 그래요.
한 번도 안 쳐봤는데 오늘부터 배워야겠어요, 진짜.
저도 오늘 이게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이렇게. 저도 한번 잡아줘봐요. 저도 좀.
않겠습니다.
그래. 은동현 씨.
저도 방금 계속 자장면 얘기하잖아요. 그게 제일 이해 안 돼요. 왜 꼭 당구장 가서 자장면 시켜 먹어요? 그냥 차라리 중국집 가서 먹는지 더 낫지 않아요? <laughs> 그냥 왜 꼭 당구장?
아, 이게 따로 씨 이거 왜 그러죠?
그런 거 있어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요. 저도 당구를 못 치거든요. 근데 가끔 상사 때문에 억지로 끌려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있는데 재미없고 기다리기도 좀 묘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꼭 자장면 시킬 때 그거 소주에다가 끓여달라고 해가지고요. 먹으면 술도 안 깨고 정말 올라가거든요.
어떻게? 그러니까 자장면에.
아시죠? 자장면은 끓일 때 물 말고 소주를 이렇게 끓이면 그다음 그거 붓잖아요. 그럼 그거 먹으면 은근히 올라오거든요.
<laughs> 짜장을 볶을 때 소주를 넣어달라.
네.
맛있어요?
네.
잡내가 또 없어지네.
네. 그리고 아니 제가 안 치고 원래 술 먹고 가거든요.
네.
이렇게 직장인들하고 이렇게 놀고 갈 때 술 먹고 가는데 술 깨잖아요.
예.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그거 먹으면 안 깨요. 잘.
너 같은 애들이 나중에 밥에 소주 말아 먹어. 큰일이야. 조심해야 돼. 조웅 씨는 중간에 비었어요. 뭐 하겠어요?
저는 대학교 때 이제 뭐 약간 무용과가 있다 보면 괜히 교실 한 바퀴 돌아보고 구경했어요. 여자분들.
나 무용과 있는 곳에 가서 한 바퀴 이렇게 돌아보고.
당구 말고 이제는 당구가 아니다. 이걸로 바뀌었다. 혹시 또 다른 거 없습니까? 임성덕.
요즘에는 컴퓨터 오락이나 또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게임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컴퓨터 게임을 즐긴다?
네, 또 축구 좋아하다 보니까 남자애들은 밖에서 축구하면 땀나잖아요. 그래서 컴퓨터 게임으로 축구하고 그런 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컴퓨터 축구방이 있어요? 그것만 따로 하는 방이 있어요?
예.
오, 이제는 당구가 아니라 게임으로 즐기면 된다. 자, 계속해서 두 번째 이미지입니다. 컨닝. 남학생 한 명 있는 게 좀 떠올라요? 유프레시아.
맞아요. 우리 과 시험 너무 신기해요. 시험 기간 여자만 계속 열심히 공부하는 거, 남자 열심히 컨닝 페이퍼 만들고, 그다음에 남자 컨닝 페이퍼 끝나고 기분이 너무 아주 좋아서 술 먹으러 가요.
예.
그럼 우리 여자만 열심히 공부.
아, 공부할 시간에 남학생들은 컨닝 페이퍼를 만들고 있다.
네. 네.
또 철자야. 컨닝 페이퍼 만드는 거 많이 봤어요?
되게 많이 봤어요. 특히 남자들은 손이 되게 크잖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다가 조그만 종이에다가 이렇게 서갖고 이렇게 보고 자꾸 보고 자꾸 보고 이렇게 서요.
네.
근데 여자들은 손이 작으니까 그거 안 돼요. <laughs> 네.
아, 손이 커서
커서 많이 컨닝해요.
되던데.
손으로.
근데 여자분들은 컨닝 페이퍼를 안 만들어 봤어요?
어디다 만들어 봤어요, 정준 씨?
저도 여기다 쓰고 저는 여기 사이사이에도 썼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므렸다가.
이야, 그 정도 손 크기면 한 8기가 정도 되죠. 용량 넣을 수 있는. 예. 예.
여자분들은 일부러 시험 칠 때 미니스커트를 입고 와서는 이렇게 컨닝 페이퍼 만들어서 치마 속에다가 이렇게 넣어놓고 쓰다가 이렇게 꺼내서 보고 쓰고.
예.
근데 이게 교수님한테 걸리더라도 교수님이 민망하니까 말씀을 못 하시는 거예요. 치마 속에 숨겨져 있으니까.
어? 이거 해보신 분? 치마. 예.
아니, 고등학교 때 여고 다녔는데 진짜로 남자들이 불쌍해요. 왜냐면 여자들은 숨길 때가 진짜로 많잖아. 남자들은 어디 숨길 건데?
여자들은 어디다 숨겨? 뭐 치마 말고 더 있어요?
치마 입고 스타킹 여기까지 오는 거 신고 여기 스타킹 여기까지 이렇게 요 안에 넣고 교수님이 보자고 하면 변태야 변태야 이러면서.
무릎이. 어머, 한번 컨닝 해보세요. 그럼 제가 교수 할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뭐야, 비앙카? 지금 봐봐.
변태.
봐봐.
오.
그리고 아예 그냥
넣을 데가 많다. 남학생들은 어디다 넣어요, 그러면 컨닝 페이퍼?
교복 같은 데는 이제 넥타이 안쪽에 돌려보면
<laughs> 넥타이 안에? 어떻게?
넥타이 안쪽을 돌려보면 공간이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주로 나쁜 친구들은 담배도 많이 하고.
보여줘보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 이쪽 이 부분에 이 부분에 교복 넥타이는 이게 또 안쪽이 또 들어갈 수 있게 돼 있어요.
좀 높게 들어보세요. 야,
여기 담배, 라이터, 뭐 연필, 필통으로 주로 많이 써요.
이 사람이
아, 제가 그랬다는 건 아니고요. 예.
제가 볼 때 이 방송 나가면 학교에서 이제 난리가 날 것 같은데.
넥타이 끝에 봉제.
학생들 아, 걔 때문에 걸려가지고 씨. 거기 그 죽여버려. 죽여버려.
그래요.
제 친구들 중에서는요, 이 음료수 뒤에 보시면은 제조일자랑 성분 표시돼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맞아요. 수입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종이로 따로 붙여놨죠.
네. 여기에 작은 컨닝 페이퍼를 만들어서 책상 위에 놓고 보면은 교수님도 모르게 그냥 넘어가십니다.
맞아. 거기 용량 뭐 이렇게 뭐 첨가물 뭐 들었다 하는 게 수입 음료수에는 붙어 있으니까 그거를 복사해서 하나 만들어 놓는다.
그냥 아예 대놓고 앞에.
지금 임성덕 친구들은 뭐라고 할까요?
아우, 죽여버려. 저것 때문에 되는 일이 없어.
예, 그리고 예전 같은 경우에는 몸에다가 많이 썼잖아요.
<laughs>
근데 요즘에는 볼펜이 새로 나왔어요. 그 쓰면은 책상에 쓰면은 보이지 않는데 뒤에 꼬다리 보면은 후레쉬가 있어요.
네, 안 보이고. 예.
끝에 그래서 그 후레쉬를 책상에다 이렇게 비치면서
그럼 나와요, 글씨가?
예, 글씨가 하얗게 나와요.
이야.
완전 첨단.
고경표군.
저는 이제 감독관 선생님들한테 이제 해드리고 싶은 말인데요. 이제 창가 쪽에 히터 옆에 있는 아이들 있잖아요.
네.
그 아이들을 되게 유심히 보셔야 되는 게 이제 창문에 햇빛이 들이면 히터에 걸쳐서 그 책상에 한 5분의 1 정도가 그림자로 가려져요.
그렇죠.
그럼 이제 예비 마킹하는 빨간 펜 있죠.
네.
거기서 이제 그걸로 다 써놓으면 앞만 들여다봐도 안 보여요.
야, 창가에 앉는 많은 학생들이 안영민 씨 뭐라 그럴까요?
고경표 죽여버려. 넌 대학 갔다 이거지?
넌 대학 갔다 이거지. 넌 입학했지. 자, 외국의 경우 컨닝하다 걸리면 어떻게 될까? 유프레시아 씨.
아, 케냐에서 컨닝 알 수 없어요. 책이 너무 많아요. 그럼 걸리면 종이 무조건 먹어야 돼요. <laughs> 왜냐면 안 먹으면 학교에 대학교 법정 있어요. 거기서 종이 있으면 여기서 컨닝했어요. 그럼 학교에 없어져. 그럼 다시 안 다녀요.
퇴학당해요?
네.
학교?
굉장히 엄격하구나.
와, 타차번 씨. 태국은?
태국에서는 걸리면 1년 휴학해야 돼요. 1년 이상, 네.
휴학이요?
아, 그 한 문제 보자고 그런 걸 가지고.
네, 너무 심해서.
매자 씨.
에티오피아에서도 컨닝하면 그게 1학기 안 다녀요, 거기서. 근데 증거 있어야 돼요.
와, 세다.
증거 없으면 내가 컨닝 안 했어라고 할 수 있는데.
먹어야 되겠네요.
먹어야 돼요.
와.
그러니까 너무 벌이 무섭다 보니까 이제 먹는다 얘기까지 나오는데 컨닝 네, 해보시죠.
근데 이거는 학생들의 잘못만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양에서는, 영국에서는 대학교 시험 보면 에세이식으로 나오는 거 많고 외우는 그런 질문이 많지 않거든요. 그러면 컨닝을 못 하잖아요.
예.
그래서 한국 대학교에서도 그렇게 시험을 만들면 학생들이 컨닝을 그렇게 많이 안 할 것 같아요.
예. 계속해서 한국의 남학생 이미지 세 번째입니다. 미팅. 야, 미팅 나갔을 때 저렇게 킹카만 몰아서 나오는 경우들이 있죠. 대한민국 남학생들, 대학생들은 미팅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많이 해요. 안 해봤는 사람 없을걸요. 그리고 요새 제가 나이 먹었잖아요. 근데 저보고 해달라고 하는 후배 남학생 되게 많아요. 뭐 여자, 뭐 미수단도 뭐 만나보 달라고, 뭐 주변 뭐 이쁜 여학생 있으면 만나고 달라고, 뭐 계속 그래 해요.
후사코.
저도 맨날 카페에서 공부하는데요.
네.
자주 보는 게 옆에서 너무 어색한 남녀가 있어요. 근데 남자가 그거 어떤 음식 좋아하세요? 하면 여자가 아, 저는 아무거나 잘 먹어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 미팅?
그치.
소개팅? 하는 거예요.
예.
카페에서.
제 생각 지금 취미 되었어요. 한국 남자 학생 소개팅하고 미팅. 왜냐면 심심할 때 <laughs> 오빠들이 계속 뭐 할 거예요? 술 말고 미팅으로 가요.
아, 취미다.
네. 네, 취미예요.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있어도.
있어도.
그렇죠.
미팅해요.
있어도 여자친구는 여자친구 그냥 미팅은 미팅으로. 예. 종훈 씨는 미팅 몇 번 해봤어요?
저는 한 10번 넘게 해본 것 같아요.
10번?
예.
근데 그중에 마음에 드는 사람이 나온 경우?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쁜 사람들은 미팅이나 소개팅에 잘 안 나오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주변에 항상 몰고 다니니까요.
네, 그래서 제가 안 나갔었어요.
굳이 그런 데를 안 나가도.
저도 그래서 미팅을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소민섭 군.
네.
드디어 이제 꿈에 그리던 미팅을 했어요. 예, 미팅을 해서 앞줄에 있는 5분이 나왔어요. 누구와 애프터 신청을 하시겠습니까?
비앙카 자기인 줄 알고 있어.
리에 씨요.
리에 씨. 어디 가겠어요? 둘이 데이트를 한다?
바닷가?
되게
바닷가?
추워 죽겠는데?
아니, 지금 겨울.
바닷가를.
겨울에 가니까. 자, 요즘 미팅 많이 하나요? 안재창 군.
네, 그러니까 주로 1, 2학년 때 미팅을 많이 하는데요.
예.
그때 뭐 딱히 누구를 사귀고 싶어서 간다기보다는 그냥 다른 학교, 다른 과 사람들 만나러 많이 가는 것 같고요.
어허.
그리고 제 친구 같은 경우는 오히려 여자친구 생기면 미팅 못 하니까 미팅 시즌이 보통 한 3, 4, 5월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그 5월까지는 여자친구 안 사귀어요. 그러니까 <laughs> 그래야 미팅을 하니까.
제가 봤을 때는 요즘 미팅 할 때 스타일이 다 다른 것 같아요. 1학년 때는 거의 과 대표가 주요 임무가 미팅 잡아주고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강의실에다가 칠판에다 써놔요. 스케줄을, 하루 스케줄, 미팅 누구누구 나가는지.
어허.
그리고 2, 3학년 때는 거의 소수 인원으로 이렇게 나가고 4학년 때는 선같이 보는 그런
오케이. 우리 미스터 여러분들 미팅 해봤어요? 한국 대학생들하고. 한 번도 없었어요?
아, 역시나.
타차폰 졸자야 은동영 씨. 타차폰 씨 해봤어요?
네, 우리 여대 다니니까 미팅 좀 많이 하잖아요. 근데 한 번은 너무 심한 남자 만나봤어요.
네.
뭐 미팅할 때 술 마시면서 취한 것 같은데 뭐 나한테 뭐 한국 여자처럼 예쁘지 않고 뭐 수술하라고 그런 거.
네.
그리고 왜 한국말 못하냐고 왜 미팅하러 왔냐고 물어봤어요.
네.
진짜 이해 안 가.
너무해.
저는 사실 대학생 때 진짜 미팅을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항상 남자친구가 있어가지고 못했는데 근데 나중에 제가 핀란드 갔을 때 남자친구가 그냥 억지로 떼타로 미팅했다고 나중에 들었어요.
네. 네.
사실 그걸 이해해줘야 돼요, 말아야 돼요? 사실 싸움이 났어요. 싸움이 났는데.
혹시 여자친구 있는데 미팅 나가보셨?
이거 어떻게 얘기되나요? 여자친구 있는데도 미팅 나갈 수 있다.
솔직하게.
신규진 군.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가 미팅이 아니고 소개팅이었는데 이제 그 여자친구랑 같이 너무 우리끼리만 만나니까 좀 이제 권태기가 있는 것 같다.
네.
그래서 서로 이제 한번 소개팅을 한 번씩 하기로 하는데 그 소개팅 상대자들도 그러니까 다 그 남자친구가 있고 여자친구가 있는 그 사람을 이제 하루 그냥 하루 만나서 이렇게 약간 좀 리프레시하는 뭐 그런 기분 느끼는 그런
네. 어허. 그래요, 그래요.
진짜?
야, 이거 사랑과 전쟁에 나오는 내용인데. 그래요? 소민석 군도 있을 수 있는 일이다.
아니 근데 이게 남자 저희들한테만 그렇게 아니고 여자분들도 되게 많이 남자친구 있는데 나오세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들끼리 알아보려고 이렇게 동전을 안 보이게 남자친구 있으면 앞면, 없으면 뒷면 이렇게 하는데 앞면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그럼 오히려 편하게 더 놀고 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요. 희아가 씨. 남자친구가 예를 들어서 있어요. 있는데 소개팅이 들어왔어요. 미팅 나가겠어요, 말겠어요?
안 가지.
정말 괜찮은 남자들인데.
안 가요.
예, 안 가실 거예요. 그 비앙카 씨 눈을 자꾸 그렇게 뜨는 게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지난주에
아니, 진짜로 내 눈 나빠서.
아니, 눈 나쁘다고 이렇게 계속.
맞아요. 사실 아까부터 거슬렸어요.
아니,
오늘 특히 너무 이쁜 척하는 것 같아요.
안영민 씨 아까부터 계속 어떻게 있었어요, 비앙카 씨?
아니,
이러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보셔갖고 제일 잘생긴 사람이 누구던가요? 저는 비앙카 씨 좋다고 했는데.
여자친구 있으면서 되게 적극적이야.
그러게.
야, 여기 여자 비앙카야. 그죠? 솔직히 혹시 남학생들에게 인기 있는 과가 있을까요? 전공?
무용과요.
무용과?
역시.
왜?
아, 뭔가가 <clears throat> 그 땀 나는데도 이뻐 보이는 그런 게 있잖아요.
아, 한국 무용이 있고 현대무용 있고 발레가 있어요.
아, 발레요.
발레.
예.
어휴, 발레리나 얼마나 좋아요. 신부 입장에서 때 이러고 걸어나가면. 최고죠. <laughs> 한선천고. 이거 이해되세요? 이해되세요? 그래요? 저 모습으로 이렇게 여학생 걸어갈 때?
아, 깬다.
야, 밥 먹었니? 먹었어요. 교수님, 야, 같이 가자.
발레 하시는 분들이 예쁘긴 한데 못 먹잖아요. 그래서 되게 신경질적인 사람들이 많아요.
아.
네.
만나보셨구나, 그런 분.
그럼요.
아니요, 근데 그런 게 좀 남자들의 고정관념인 것 같아요. 근데 발레나 한국무용이나 모든 여자들이 저보다 더 많이 먹어요.
그래요?
네, 밥 한 공기 반씩 꼭 먹고요, 거의 다. 왜냐면은 밥을 먹어야지 좀 무용도 열심히 하고 이러니까.
요새 저희 과에서는 또 국제학부 인기 되게 많아요.
아하.
그러니까 비앙카 씨 국제학부인데 왠지 외국에서 그러니까 유학 생활하고 아니면 외국인이시니까 잘 꾸미실 것 같고 그래가지고 국제학부도 애들이 되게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어허. 국제학부가 인기가 있다? 맞아요?
아니, 잘 모르겠어. 학교 자주 안 나가고. 아니 원래 수업이 일주일에 이틀밖에 없어갖고.
이틀은 다 나가세요?
이틀은 다 나가지 당연히.
오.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되게 의료학과가 인기가 많은데요.
의료.
탤런트 김태희 씨가 의료학과 출신이셔가지고 혹시나 제2의 김태희를 만날까 하는 기대감에 되게 인기가 많은데.
맞아요. 아, 서울대 의료학과 제2의 김태희 많지 않을까요?
네. 제가 많이 해본 결과 뭐 제2의 김태희나 공대 아름이는 그냥 현실 속에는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저 친구 중에 있어요. 서울대 의료학과. 네, 이뻐요. 진짜. 김태희는 아니지만.
이름이 어떻게 돼요?
이름이 친구의 친구여서 모르겠어요.
미팅 나왔는데 어떤 여자가 싫을 것 같아요?
좀 잘난 척하고 약간 뭐 있는 척하는 여자들이.
있는 척하는 여자.
예. 그리고 좀 깔보면서.
깔보면서.
특히 센스 없는 여자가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센스 없는 여자.
궁금한 거 있는데 어떤 여자들이랑 미팅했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말을 잘 이렇게 주도하지 못하는 성격이어서 상대방이 나왔는데 제가 이렇게 웃기지 않은 말을 해도 이렇게 반응 좋고 웃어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웃어주는 사람.
네, 그러신 분들이 이렇게 편한 것 같아요. 만났을 때 대화하기도 편하고.
그쵸, 많이 웃어주는 사람.
똑똑하고 말
에바 씨, 에바 씨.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어이구, 잘한다.
지금 한번 대화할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21살 에바고 20살 김철중. 21살이에요. 네. 자, 나 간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1살이에요.
아, 정말요? 정말 21살이세요?
네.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많이 웃어주는 사람 최고죠. 김철중 군, 정말 내가 좋은 친구 소개해줄게요. 안영미라고. 잘 웃는 여자가 최고죠. 미팅 나갔을 때 가만히 이러고 있는 사람보다.
안녕.
아, 안녕하세요. <laughs> 이건 좀 과도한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좀 부담스러워요.
왜?
아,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니, 이 집.
김철중 죽여버려.
<laughs>
날 바보로 만들었겠다.
자, 미팅 잘하는 법, 최고의 방법. 서로 매너를 지키는 거죠. 네. 자,